미안해, 다시는 안 그럴게. 그래도 저번에 나 머리랑 팔 같은데 심하게 때렸잖아. 다시는 안 그럴게. 뭐 이런. 오늘 얘기는 데이트 폭력에 대한 얘기인데, 만취한 남자친구가 데리러 와달라는 부탁을 했고 여자친구가 나 멀리 있어서 못 간다고 하니까 그 남자분이 음주운전해서 여자친구 집 앞까지 찾아왔고, 여자친구는 남자친구가 너무 취해서 대리운전 불러서 보내려고 했는데 남자는 같이 있자고 계속 요구를 했고, 이를 여자분이 거부하시니까 여자 얼굴에 발길질을 13번 해서 전치 8주 상당의 큰 부상을 입혔고 불구속으로 이슈가 된 걸로 알고 있는데, 이런 데이트 폭력에 대해서 대처 방법 이런 거를 오늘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. 폭행행위의 특성은 이게 습관이에요. 한 번 있었으면 계속 있는 거고, 없었으면 계속 없는 거고.
없었어요?
아니, 없어요.
아, 있었는데.
아니, 없어요, 그냥.
한 번 실수로 때리고 그 다음엔 다시는 그런 일이 안 일어날 확률은 거의 0%에 수렴한다고 볼 수 있어요. 근데 데이트 폭력이 이제 크게 문제되는 건 폭행죄가 반의사 불벌죄로 규정되어 있기 때문이에요. 반의사 불벌죄가 뭐냐 이렇게 헷갈리시는 게 있으니까 제가 그것도 설명을 같이 드릴게요. 우리나라 죄 중에는 친고죄라는 게 있고 반의사 불벌죄라는 죄가 있어요. 친고죄는 내가 고소하지 않으면 처벌하지 못하는 범죄 친고죄라고 하고, 반의사 불벌죄는 내가 고소하지 않아도 처벌을 할 수 있는데 내가 처벌 불원의 의사를 비춰주면 처벌할 수 없는 범죄예요. 실수로 내가 때렸어, 자기야 미안해, 내가 어제 너무 취했었나 봐 라는 말에 흔들리시는 거죠. 그래서 그런 폭행을 당했음에도 불구하고 용서를 빌거나 하면 처벌 불원서를 써주는 순간 그 사람은 처벌이 안 되게 되고, 또 한 달 지나다 또 때리고, 그런 폭행에 익숙해지고 더 피해가 켜지는 경우가 있는데, 처음 폭행이 일어났을 때 그때부터 단호하게 대처하시는 게 중요하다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. 단순히 뺨을 때렸다 하면 폭행이지만 상처가 나고 뼈가 부러졌다 이러면 상해죄에 해당해서 이거는 뭐 반의사불벌죄가 아니에요. 상해죄는 그냥 처벌 불원이 있어도 처벌할 수 있거든요. 그러니까 병 같은 걸로 때렸다, 목을 물어뜯어서 여기 피가 나서 큰일 날 뻔했다, 상해 범죄에 들어가서 이런 건 반의사불벌죄가 아니고 처벌할 수 있거든요. 사귀는 사이라는 이유로 거부했음에도 불구하고 강제로 뭐 성관계를 했다든지 하면 이거는 강간, 뭐 강제추행에 해당하기 때문에 이것도 역시 친고죄도 아니고 반의사불벌죄도 아니니까 처벌할 수 있겠죠. 그래서 그런 피해가 발생했다 하면은 처음 발생했을 때부터 단호하게 대처하시는 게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. 제가 지금까지 이제 형사 고소를 해야 된다고 말씀드렸는데 그것만으로는 굉장히 불안하죠. 읽어드린 사연에서도 남자친구분이 불구속 입건이 됐대요. 근데 불구속이라는 건 구속이 안 돼 있으니까 자유롭게 돌아다닌다는 건데, 그럼 언제 보복이 들어올지 무섭잖아요. 우리나라는 불구속 수사가 원칙이기 때문에 이 불구속을 한 경찰에 대해서 뭐라고 할 수는 없어요. 구속을 하기 위해서는 이 사람이 도망칠 염려가 있다든지 증거인멸을 할 우려가 있을 때 구속을 할 수 있는데, 폭행 증거인멸할 것도 없고 주거가 확실하고 이러면 도망칠 우려가 없다고 판단이 돼서 불구속으로 가는 게 맞긴 해요.
이 뭔 개소리야!
그런 것 때문에 피해자들은 엄청 불안에 떨 수밖에 없죠. 그래서 그런 경우에 어떤 걸 할 수 있는지를 말씀드릴게요. 민사적으로 접근금지 가처분이라는 걸 같이 신청하시면 돼요. 그래서 이 사람이 나에 대해서 위해를 가할 염려가 있고 뭐 이런 거를 적절히 소명을 하셔서 가처분을 신청을 하시면 이 사람이 100m 이내로 뭐 접근을 해서는 안 된다 하는 순간 회당 뭐 몇백만 원의 과태료를 낸다 이런 식으로 가처분 명령을 받을 수 있거든요. 그걸 꼭 신청을 해 놓으셔야 불안에 떠는 염려를 좀 더실 수 있겠죠. 부부 사이에 일어난다 하면은 할 수 있는 절차가 조금 더 많아요. 부부 사이인데 내가 맞았기 때문에 난 이혼을 하고 싶다 해서 이혼 소송과 결부해서 이 사람이 나의 근처에 접근하지 못하게 하는 사전처분이라는 절차도 있을 수 있고, 가정 내에서 이루어지는 폭력이 있을 경우에는 피해자 보호명령이라는 제도가 있어요. 그 남편이 내 근처로 접근하지 못하게 하는 명령을 받을 수 있고요. 수사기관에도 요청을 할 수 있어요. 가정폭력 범죄 같은 게 발생했을 때 피해자가 경찰에 긴급 임시조치를 취해달라고 이렇게 요청을 할 수 있는데, 피해자 보호명령과 임시조치의 차이는, 임시조치는 경찰한테 요구를 해서 이 사람이 나에 대해서 접근하지 못하도록 임시조치를 취해달라는 걸 신청하실 수 있고, 혹은 가정법원에 피해자 보호명령을 신청하실 수 있다. 그런 방법들이 있으니까 고소뿐만 아니라 이 절차를 같이 취하셔야지 아무래도 안전하실 수 있겠죠. CCTV나 영상 있으면 가장 좋아요. 곧 맞을 것만 같은 분위기가 형성된다 하시면 소리라도 녹음돼 있으시면 좋아요. 기습적으로 맞아서 그건 확보는 못했는데 당시에 주변 사람 본 사람이 있다, 뭐 연락처를 받아놓으시던지, 다친 부위가 있다고 하면 그 부위를 꼭 사진을 찍어 놓으시고요. 뭐 피부에 상처가 생겼다 했으면 피부과를 가시든지, 뼈 같은 데가 아프다 하시면 정형외과 가셔서 진단서를 받아 놓으셔야 돼요. 전치 몇 주에 따라서 그런 상해죄에 대해서는 처벌이 더 강해질 수 있으니까요. 진단서를 제출해서 상해죄로 고소하시는 게 좋죠. 그리고 이도저도 다 안 됐다, 최후의 수단인데 좀 사이가 좋으실 때 있잖아요. 넌지시 자기가 이제 이렇게 해줘서 좋긴 한데 가끔 술 먹고 화가 나서 나한테 손찌검 하는 거에 대해서는 난 가슴이 아파 이런 식으로 하면, 미안해 다시는 안 그럴게, 그래도 저번에 나 머리랑 팔 같은데 심하게 때렸잖아, 다시는 안 그럴게, 뭐 이런 대화가 오갔다 하면 그거라도 제출을 하시면 고소가 가능할 수 있다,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. 아는 변호사가 없거나 그 변호사가 무뚝뚝하면 저한테 연락주세요.